오늘도 퍼즈의 포트폴리오 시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현재 비트코인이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 오늘도 역시나 비트코인 가격과 차트를 분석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퍼즈님 어, 모셔보도록 할게요. 퍼즈님 또 뵙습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오늘도 도움되는 자료 많이 준비해왔으니까요. 어, 끝까지 보시고 매매 전략을 세우시는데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제도 퍼즈님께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을 분석을 해주셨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자료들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이제 퍼즈님 보니까 어떤 분께서 제가 이렇게 급 질문을 하는, 하면서 퍼즈님 당황하는 모습이 되게 귀엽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laughs> 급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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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선은 비트코인 가격부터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네.
네, 일단은 같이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요거는 비트코인은 아니고 이제 다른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그 이제 이렇게나 예를 들어 많이 오른 차트가 있어요.
음.
이제 그러면 이제 제가 예를 들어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죠. 뭐냐면 한 요쯤 부분에서 매도를 하는 게 좋겠다. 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또 분할로 좀 매도를 하는 게 좋겠다, 이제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럼 보시기에는 어쨌든 많이 올랐으니까 사실 이제 요 정도에서 분할 매도하고 요 정도에서 분할 매도하는 게 어쨌든 적절해 보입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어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사백칠십 점 사 퍼센트를 overshooting해서 올라간 것도 아니고, 여기에서 일단은 좀 잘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요 선을 뚫고 떨어지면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여기를 보시면은 어 여기에 엄청나게 큰 저항선이 있는데, 이 저항선을 뚫었냐라고 보면은 살짝 위로 올라오긴 했는데, 요 저항선 라인을 보면 살짝 위로 올라오긴 했는데 사실 뚫지는 못했죠. 물론 뚫을 가능성은 있지만 뚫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있는 요 저항을 뚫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번에 있는 요 매물대까지 떨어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요 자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차트냐면 바이낸스 차트를 그냥 거꾸로 만든 차트입니다. 바이낸스 차트를 그냥 아예 뒤집어 놓은 차트거든요.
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요런 자리에서 어쨌든 팔기 좋은 자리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다시 원래대로 차트로 좀 돌아오면, 네, 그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요런 자리에서는 어, 어쨌든 사기 적절한 자리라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고 그다음에 요때서부터도 그렇고 사기에 적절한 자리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이 여기를 뚫고 떨어졌냐라고 한다면, 네, 아직은 뚫고 떨어졌다라고 말하기엔 조금 애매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만약에 이걸 뚫고 떨어진다라고 하면 다음번 여기 있는 지지선인 한 만 사천에서 한 만 오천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요건 거죠. 근데 제가 말씀드릴 건 뭐냐면 어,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네, 저점은 뭐 운 좋게 한두 번 잡을 수야 있겠지만 그 저점을 잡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손절했겠습니까?
음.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목표로 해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올라갈 때 평단가를 한 요 정도로 맞추는 게 저희의 목표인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면 이 지금 상황에 봤을 때는 어쨌든 여기서 한 번 더 하락했다가 제가 말씀드렸던 만 사천 뭐 정도까지 하락했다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횡보했다가 이제 올라갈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여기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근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비트코인 망하지 않는 이상 어쨌든 올라가겠죠.
아, 그쵸.
네.
네.
그러면 이제 만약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저희가 평단가를 요 정도로 맞추는 걸 목표로 삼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저점을 다 잡아야 돼 이런 것도 물론 좋죠.
어.
할 수만 있으면 무조건 좋겠지만 어 제가 이제 꾸준히 계속 말씀드리는 건 분할해서 어 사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은 사기 좋은 자리냐 어 안 좋은 자리냐라고 물으신다면 아까 전에 거꾸로 된 차트를 보셨듯이 지금 요거 요 차트를 보면 이게 지금 팔기 좋은 자리라는 생각이 들듯이 지금 어쨌든 분할로는 사기 좋은 자리라는 거죠.
어.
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어, 사실 가격에 대해서도 어제 언급을 해주신 부분들이 지금 추가 매수에 들어가거나 분할 매수에 들어가기 굉장히 좋은 타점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지금부터 그러면 퍼즈님 저희가 어, 많은 물량이 아니라 일부의 물량을 담고 그리고 추세를 좀 지켜보고 또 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평단가를 좀 맞추는 방향으로 매수에 들어가면 좋겠네요.
네.
음, 그러면은 또 사셨나요? 비트코인?
아, 저요?
<laughs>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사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이요?
네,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사고 있고, 그, 어, 뭐 날마다 사고 이런 것도 괜찮은데 사실 일주일에 한 번 사나 날마다 사나.
어, 음. 그 기간을 묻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기간으로 우리가, 어, 비중을 담아야 할까?
아, 그 월급이 있으시면은 그 이제 적금 넣듯이 이제 매달 넣는 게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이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아, 말씀드렸듯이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계속 네, 매집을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이제 뭐 기간이 어쨌든 뭐 지금 내가 한정된 자원이 있다, 한정된 시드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 물론 이게 사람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음. 음. 어, 매달이요? 네. 어.
뭐 나는 현금화를 그래도 좀 잘하는 편이어서 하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어, 최소 삼, 사 개월.
음.
네. 최소 삼, 사 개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뭐 길면 육 개월, 요 정도 일 년, 뭐 이 정도까지도 분할로 매수하는 게 적절하지 않아 싶습니다.
어. 음.
왜 그러냐면 만약에 어쨌든 지금 굉장히 많이 횡보를 할 수 있잖아요.
네.
굉장히 많이 횡보를 하고 뭐 하락장이 지금 시작됐고, 예를 들면 이제 지난번 이제 이천십팔 년, 십구 년을 예시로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요러한 지금 위치에 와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지금 이제 요렇게 매집하고 여기서 매도할 수 있잖아요.
음.
그리고 요렇게 매집하고 여기서 매도를 할 수 있잖아요.
어.
요 구간 자체가 짧으면 두 달, 길면은 한 네다섯 달 정도예요.
음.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던 게 이제 세 달을 말씀드린 게 세 달 정도를 분할로 매수하면 어쨌든 익절 구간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러한 방법들에서 말씀드렸고, 물론 뭐 더 많이 떨어질 수도 있냐라고 말씀하시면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경우에, 그러니까 이제 천천히 떨어지면 오히려 평단가가 안 좋아져요.
아. 네.
근데 이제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고 요 아래에서 횡보하면 요 부분에서 많이 살 수 있거든요.
음.
기간을 잡고 산다라고 하면 요, 요 기간에 많이 살 거 아니에요. 여러 번 살 거 아니에요. 요 기간에서. 예, 그래서 어, 오히려 평단가가 더 낮아지는 효과를 내기 때문에 제가, 제가 말씀드린 기간을 잡고 좀 매수를 하시면은 어, 어쨌든 익절 구간까지는 올 수 있다.
음.
예, 하락장이어도 익절 구간일 때가 꼭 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구간에서 이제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 뭐 손실 보신 분들도 있으시고 이미 손절을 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세 달 정도의 기간을 두고 분할 매수를 하실 경우에 어, 언제 그 익절 구간이 도래할 것이다라는 것까지는 알 수가 없지만은 익절 구간이 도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니까 이 비트코인의 물량을 더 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나는 지금이 좀 저점인 것 같아서 매수에 좀 들어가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퍼즈님 추가적으로 우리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 더 해주실 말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어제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일단 한 주 정도는 좀 지켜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주 정도 더 지켜봤을 때 어쨌든 지금 여기 이천십팔 년 일월에 있었던 요 고점, 이천십칠 년 말에 있었던 요 고점이 뚫리느냐 뚫리지 않느냐가 지금 엄청나게 중요한데, 한 번, 한 주 정도 일단 제가 다음 주 월요일에 나오니까 한 주 정도 더 지켜보고, 만약에 여기가 뚫렸다라고 한다면 제가 좀 더 구체적인 하락, 그러니까 어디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지를 잡아드리겠습니다.
음, 네. 오늘은? 네. 어. 네, 네. 아. 네.
일단 지금은 다음번 매물대는 한 만 사천에서 만 오천 정도에 있다. 예, 정도로만 좀 말씀드리고, 만약에 뚫리게 되면 좀 더 자세히 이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네.
예.
아, 다음번에 어떤 매물대가 만 사천에서 만 오천 부근에 있기 때문에 이게 뚫리게 될 경우에 어떤 포지션들이라든지 앞으로의 가능성들에 대해서도 계속 짚어주신다라고 하고요. 어, 이 구간에 도달하지 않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어, 굉장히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 이 자리가 안 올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네, 안 올 수도 있고, 네, 네, 안 올 수도 있고, 근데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거꾸로 보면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거든요.
안 와야죠, <laughs> 파즈님. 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언제 올라도 이상하지 않는 차트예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거의 저점에 가까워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아, 제발 이 구간이 저점이기를 좀 바라봅니다. 저도 우리 비트코인 힘내주기를 좀 <laughs> 바라보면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쓰리에로 캐피탈에 관해서 오늘 이야기를 또 준비를 하셨다라고 해요. 셀시우스와 비슷한 지금 사태를 겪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가격이 하락하면서 약간 부실했던 이제 디파이 프로젝트나 안 그러면 대출 플랫폼들이라든가 캐피탈 이런 데가 연쇄적으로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음.
이제 어 일단은 셀시우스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아마 아실 테고, 이제 어떠한 상황이냐면 요 한 뭐 셀시우스 같은 게 이제 예를 들어 파산을 하, 하면 요거랑 관련 있는 애들 또 파, 그 뱅크런 사태 또 일어나고 또 얘랑 관련 있는 애가 또 이렇게 파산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연쇄적으로 지금 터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일단 제가 어 지금 현 상황으로 나와 있는 거를 간단하게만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은 그 쓰리에로 캐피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셀시우스만큼의 물량이 지금 이제 시장으로 던졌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 어 쓰리에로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더 중요한 게 이제 암호화폐 브이씨로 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브이씨가 왜 중요한지는 뒤에 조금 말씀드리고, 쓰리에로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 그다음에 에스티 이더, 그다음에 루나 이제 요 세 가지 때문에 지금 문제인데, 일단은 루나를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었다라고 해요.
음. 네.
이제 네. 그래서 어, 살 때는 이제 뭐 오억 달러, 오억 달러, 오억 오천 달러, 오억 육천 달러 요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지금 이게 육백칠십만 달러 정도로 떨어졌다라고 거의 그냥 종이 조각이 된 거고, 그다음에 이제 에스티 이더는 그 셀시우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순환 대출, 그러니까 이제 에스티 이더를 맡기고 이더를 대출 받아가지고 또 이더 가지고 에스티 이더를 바꾸고 에스티 이더를 또 맡기고 이런 식으로, 예, 해서 순환으로 해서 이제 가격 차이가 벌어지니까 청산이 나는 이러한 위기가 또 있는 거고, 그리고 지비티씨 같은 경우에는 그 쓰리에로 캐피탈이 지비티씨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요 개인 기관 중에 하나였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어 아시겠지만 지, 그 지금은 지비티씨를 갖고 그레이스케일에 갖고 와서 돈 돌려줘라고 하면 안 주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장외 거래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이제 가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역프리미엄, 역프리미엄이 지비티씨에 붙어 있었는데 쉽게 현금화를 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붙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지비티씨가 던져질 수도 있다.
그죠. <clears throat> 음. 음. 음.
안 그러면 뭐 이미 던졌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 때문에 어, 지비티씨의 역프리미엄이 지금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로 지금 엄청나게 높은, 예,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쓰리에로 캐피탈이 이제 위기인데, 이게 어쨌든 브이씨로 유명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하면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의 초기 투자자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쓰리에로 캐피탈이 투자한 프로젝트는 지금 무사하냐?
어.
이러한 의심들이 지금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 쓰리에로 캐피탈이 투자했다라고 알려진 그 프로젝트들을 말씀드리면은 엑시, 엑시 인피니티, 그다음에 크립토 트레이더, 아발란체, 니어 프로토콜, 솔라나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유명한 코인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아, 아베우, 카이버 네트워크, 리도 등 디파이 프로젝트 이런 데 투자를 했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 있는 프로젝트에서는 이제 변명, 변명은 아니겠지만 이제 해명을 하기 바쁜 거죠. 우리는 상관이 없다, 여기랑. 그래서 우리 쪽 자금은 무사하고 얘네가 이제 우리 쪽 돈을 전혀 뭐 가, 가져가거나 뭐 이런 것도 전혀 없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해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루나 때부터 터진 이 불신이 예, 계속해서 지금 이제 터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니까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연쇄적으로 계속 터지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이제 어쨌든 특정 코인이 터지거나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캐피탈이 계속 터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도 뉴스에서 이제 뭐 셀시우스가, 셀시우스가 망해야지 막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예, 하, 얘기를 하잖아요.
맞아요. 끝난다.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어, 제 생각은 그래요.
음.
이제 앞으로는 어, 요, 요 핑계를 대고 어, 하락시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 얘네 쉽게 말해서 생각하면 저희가 그렇잖아요.
아.
아, 얘네들이 물량을 던졌으니까 요번에 떨어졌지라고 생각을 할, 하잖아요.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아무리 많이 뭐 이 물량이 많아봤자 제 생각에는 한, 한 요 정도의 물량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요것 때문에 하락하는 물량은 네, 차트로 봤을 때는 어, 요 정도 물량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 그러니까 조금밖에 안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요거를 핑계로 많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은 예전부터 있었어요.
어.
이 채, 그 엄청 옛날에는 어, 마운트곡스가 이제 뭐 물량이 언제 풀린다 막 이런 거 가지고 계속 핑계를 대고 하락시키고, 그 다음에 뭐 테더가 문제 있다라고 해서 몇 번씩 하락시키고, 최근에는 뭐 중국이 뭐 금지한다 만다 이런 걸로 계속 핑계를 대고 하락을 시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 앞으로는 이제 요것 때문에 사람들이 공포감을 가질 걸 알기 때문에 어, 나중에는 이제 이런 식인 거죠. 어, 내부자가 말하는데 여기가 터질 위험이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얘기가 많더라. 약간 이런 식으로 핑계를 대고 떨어뜨리는 약간 이러한 현상이 계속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했던 그게 어, 어쨌든 이러한 게 미리 전부 터져버려야, 예, 미리 돈, 예, 예, 차라리 그냥 지금 미리 전부 터져야 앞으로 올라갈 때 그런 핑계 없이 그러한 이슈 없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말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아, 차라리, 차라리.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계속 이런 캐피탈들이 망하는 게 어, 이, 그, 뭐, 그 이슈, 이유가 돼가지고 떨어뜨릴 가능성이 꽤 높거든요.
음.
이런 좀, 좀 유의하셔가지고 어, 투자 진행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쓰리에로 캐피탈에 관해서도 정말 이슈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브이씨 업체이기 때문에 쓰리에로 캐피탈이 이제 투자한 그런 프로젝트들이 현재 위협을 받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는데, 퍼즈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큰 위협이 되지는 않을 텐데 빌미를 제공해서 가격 조정을 좀 이렇게 이끌 수, 일부러 좀 이끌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럼 투자자분들께서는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음, 음, 음.
그러면 쉽게 반대로 얘기하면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이, 이, 이유들로 계속 이제 떨구면, 그러니까 저 그 이천십칠 년 같은 경우에도 테더를 이, 이유로 떨구거나 안 그러면 어, 중국 핑계를 대고 떨구면 그때가 정말 좋은 매수 기회였거든요.
아. 오.
그래서 물론 가격은 많이 하락하겠지만, 네, 어, 어쨌든 이거는 결국에는 큰 문제는 아닐 거야. 이유일 뿐이야. 그냥 단순 핑계일 뿐이야 라고 생각하고 그때마다 이제 매수의 시점 이런 걸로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이 쓰리에로 캐피탈의 프로젝트에 또 투자를 하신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떠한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 되려 이러한 부분들을 매수의 기회로 보면 어떨까라는 투자 아이디어들까지도 어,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오늘도 정말 알찬 내용 우리 퍼즈님 통해서 저희 들어봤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퍼즈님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